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이동식 사무실 차량입니다. 3열과 4열을 탈거 후 빈 공간에 테이블과 이어진 의자를 설치하여 이동식 사무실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지금 작업 후의 모습이고요. 뒤쪽 공간은 테이블을 이용할 수 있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2열까지는 사람이 탑승할 수 있는 좌석이 있고요. 테이블과 2열 사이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저희 오토 튜닝샵에서는 차량 관련 다양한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 대행, 이렇게 이동식 사무실 작업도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이상 오토튜닝샵 그랜드카니발 5인승 이동식 업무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